안녕하세요. 랭킹티비입니다. 요즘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이 한참 뜨겁죠. 그 열기를 개는 훌륭하다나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같은 각종 반려동물 프로그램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프로그램을 보다 보니 실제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은 얼마나 될까? 어떤 반려동물이 인기가 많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더군요. 저 같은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반려동물에 관한 각종 설문조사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갤럽에서 얼마 전에 조사한 자료인데요. 무슨 내용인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우선 어떤 동물을 키우는가에 대한 답변입니다. 역시 강아지가 압도적으로 높았고 그 뒤를 고양이와 물고기가 잇고 있습니다. 차트에서도 나타나지만 성별로 키우는 동물의 선호도가 차이나지는 않는 듯합니다. 생각보다 새는 많이 적네요. 그럼 이 자료를 연령별로 좀 더 세분해서 살펴볼까요? 물고기는 설문조사 대상이 적어서 모호하지만 개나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은 대체로 젊은 연령에서 선호하는 경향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은 소득 수준별 반려동물 선호도인데요. 확실히 소득이 높을수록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이 많네요. 동물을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평상시 사료값도 많이 들거니와 무엇보다 아팠을 때 들어가는 치료비가 많아서 키우는 걸 고민하는 분들이 적지 않은 편입니다. 그렇다 보니 수입이 많은 분들이 키울 여력이 되리란 건 당연한 조사 결과가 아닐까 싶네요. 다음은 혼인을 했는지에 따른 반려동물 여부입니다. 전반적으로 미혼들이 반려동물을 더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무래도 외로움을 달래줄 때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이 최선의 방법일 테니까요. 이상으로 반려동물을 누가 키우는가에 대한 설문조사를 확인해봤습니다. 전반적인 상황을 정리해보면 소득이 높은 편이고 젊은 분들이 반려동물을 많이 키우며 고양이보다 강아지 키우는 분이 훨씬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